인사이트 임기수 기자. 국내 여자배구 팬들 사이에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글로 인해 파문이 일어나고 있다. 지난 6일 온라인 커뮤니티 디시인사이드 여자배구 갤러리에는 김연경이 헛된 꿈을 꿨던 거지 글이 게재됐다. 해당 글은 게시된 지 하루 만에 수 5,700여 회, 추천 316개 등 공감을 얻으며 국내 여자 배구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글쓴이 A씨는 이 글에서 김연경의 국내 복귀에 대해 국대 공격수로서 베스트를 발휘할 마지막이 이번 돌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라고 했다. 그는 이번 돌에서 메달을 따면 최고로 좋겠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최소 런던 4강 정도만 다시 이뤄내면 여자 배구가 확실하게 겨울 스포츠 메인으로 자리를 굳힐 수 있을 거로 생각했을 거야라고 말문을 열었다. 코로나19 때문에 원활한 경기 진행이 어려웠지만 김연경 선수가 자신의 복귀로 화제를 만들어 여자 배구에 더 많은 관심을 얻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는 내용을 조명했다. 실제로 해외에서 주전으로 뛰던 김연경이 국내 배구에 복귀한다는 소식 이후 코보컵 대회 결승 공중파 중계는 물론 흥국 GS전 등도 공중파에서 중계됐다. 그러나 최근 여자 배구판에서의 불화설, 부진한 경기 내용 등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 그냥 언니는 국대 소집 때만 와서 공격해주고 다시 외국 가세요인 거지. 글쓴이 역시 현실은 국대에서 대하던 애들이 아닌 거지. 그냥 배구판 아이돌만 해도 충분한 거지라고 지적했다. 판이 커지는 것, 큰 그림 따위를 생각할 애들이 아니야. 남자 배구, 남자 농구 등과 비교하면서 여자 배구 역시 이와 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끝으로 김연경은 그냥 해외로 나가서 뛸 수 있을 때까지 뛰고 은퇴하는 게 더 나아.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던 거야. 어차피라고 마쳤다. 이미 해보려던 게 뭐든 실패야. 해당 글은 국내 여자 배구 팬들의 많은 공감을 얻었다. 한편 김연경이 속한 흥국생명은 지난 5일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열린 GS칼텍스와의 시즌 5번째 맞대결에서 세트스코어 0대3으로 완패를 당했다. 이날 경기에서 흥국생명 선수들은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웠다는 평을 받았다. 경기에 앞서 맏언니 김연경은 최근 불화설을 겪었던 동료들이 잘 극복했다고 밝혔다. 수비 리시브가 되지 않았고 세터 이다영의 볼은 불안했다. 서로 의견 충돌은 있었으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했고 이제는 문제가 없다고 했다.
하지만 경기 도중 다수의 선수가 한 명의 선수를 은근하게 배척하는 듯한 영상이 짜깁기 되거나 해당 선수 SNS를 전부 팔로우하지 않고 있던 정황 등을 포착해 문제를 제기했다. 일부 선수들은 빠르게 다시 SNS 팔로우를 하는 등 행동을 보였으나 이미 팬들의 마음은 돌아선 뒤였다. 다음은 여자배구 갤러리에 게재된 글 전문이다. 김연경이 헛된 꿈을 꾸었던 거지. 김연경 본인은 자기가 국대 공격수로서 베스트를 발휘할 마지막이 이번 돌이라고 생각했을 거고 이번 돌에서 메달을 따면 최고로 좋겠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최소 런던 4강 정도만 다시 이뤄내면 여자 배구가 확실하게 겨울 스포츠 메인으로 자리를 굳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야. 코로나 때문도 있지만 어차피 복귀하면 묶일 수밖에 없는 흥국에 레프트 파트너와 세터가 같이 있으니 소집 전부터 맞추면 올림픽에 더 유리할 거고 어쨌든 제일 많이 알려진 자기가 복귀하면 화제성도 있을 테니까. 사실 그대로 됐잖아. 일반 사람들은 언제 열리는지도 모르는 코보컵 대회 결승 공중파 중계도 해줬지. 잡혔다가 코로나로 못했지만 흥국 GS전도 공중파 잡아줬지. 공중파에서 배구 중계 해준 게 언제적 일이냐 도대체? 근데 현실은 국대에서 대하던 애들이 아닌 거지. 그냥 언니는 국대 소집 때만 와서 공격해주고 다시 외국 가세요인 거지. 판이 커지는 것 큰 그림 따위를 생각할 애들이 아니야. 그냥 배구판 아이돌만 해도 충분한 거지. 남배 남농 몰락 과정을 봐라. 선수들 몸값은 주전 기준으로 프로 스포츠 치곤 충분히 많이 받아. 올림픽도 국제대회도 변변히 못 나가도 돈 벌 수 있고 팬도 실망스럽지 않을 정도는 있으니 배가 많이 불러. 어차피 스포츠 채널 틀 것 없으니 겨울만 되면 농구 배구 틀어주고 판을 키운다는 것 자체가 와닿지가 않는 거야. 큰 물에 나갈 능력이 있는 애들도 이제 없지만 나갈 생각도 없고 국민 겨울 스포츠 그딴 거 안 돼도 상관없는 거야. 돌 날아가면 그냥 해외로 나가서 뛸 수 있을 때까지 뛰고 은퇴하는 게 김연경한테도 더 나아. 이미 해보려던 게 뭐든 실패야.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던 거야 어차피.